세계 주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처럼 자녀에게 교육비는 물론이고 결혼 비용까지 지원하는 나라가 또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에 해당하는 사람들 중에서 기혼 여성을 대상으로 자녀에 대한 경제적 부양을 언제까지 책임지는 것이 적당한지 조사한 결과가 있는데요. 결과에 따르면 대학 졸업 때까지 지원한다는 답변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취업할 때까지 지원한다는 답변도 적지 않은데요. 무려 십칠 점 사 퍼센트나 되었죠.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지원한다는 답변은 십사 점 칠 퍼센트, 마지막으로 결혼할 때까지 지원해야 한다는 답변도 칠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자녀를 위한 부모의 경제적 지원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라고 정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남자는 삼십삼 점 이 세, 여자는 삼십 점 사 세에 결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도 지난 오월에 아들을 결혼시켰지만 결혼은 부모의 그늘을 벗어나서 경제적 독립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매우 중요한 인생 이벤트입니다. 뿐만 아니라 결혼하는 당사자들만의 이벤트도 아니죠. 통계에 나타난 것처럼 자녀들이 결혼할 때까지 부모로서 경제적인 책임이 있다고 느끼는 부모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설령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해도 부모로서 나 몰라라 할 순 없는 일이니까요. 작년 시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결혼 준비로 여념이 없는 아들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내게 이런 말을 하더군요. 결혼 자금은 자기들이 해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준비된 자금에 맞춰서 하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살 집은 있어야 하니까 집 문제는 어떻게 할 건지 물었더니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대출로 할 수 있다는 답변이 돌아오더군요. 부족한 자금이 약 일억 원인데 저금리로 가능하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알았다고 했죠. 그렇게 결혼 자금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 나서 할 말이 있다면서 시간을 내달라고 하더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코로나가 종료되고 적당한 시점에 학원을 오픈할 생각인데 그때 조금만 투자해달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규모 있게 시작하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그동안 교습소를 운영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조금씩 늘려가겠다면서 말이죠. 그렇지 않아도 아내와 나눈 이야기도 있고 해서 선뜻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그날 저녁 고령의 아버님께 아들과 관련한 결혼에 관련한 이야기를 말씀드렸더니 대뜸 하시는 말씀이 아이들 가전제품은 어떻게 할 건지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자기들 형편에 맞게 준비하겠다는 아들의 이야기를 전했는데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손주 가전제품은 아버님이 직접 하고 싶다는 겁니다. 의외의 제안을 하셔서 제가 거절을 했어요. 한두 푼도 아니고 애들이 힘들어하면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렸지만 아버님은 양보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까지 할아비가 손주에게 해준 것도 없는데 얼마가 됐든 가전제품이라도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면서 고집을 부리시더군요. 할 수 없이 아버님의 제안을 받기로 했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경험한 아버지는 무뚝뚝하고 잔정이 없는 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까지 아들로 살면서 이런 것이 아버지의 잔정이구나 싶을 만한 기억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렇다고 괴팍하고 까다로운 분이란 말은 아닙니다. 열여덟 어린 나이에 혈혈단신, 호롤단신 남쪽으로 내려온 실향민이라 그런지 생활력이 남다른 분이셨죠. 피부치 하나 없는 남쪽에서 버겁게 가정을 일군 탓에 당신 외엔 아무도 믿지 않는 분이 제 아버님입니다. 그 때문인지 주변엔 친구라고 할 만한 분도 없습니다. 술, 담배는 물론이고 모든 잡기는 근처에도 가지 않을 뿐더러 당신을 위한 치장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다못해 밖에서 음식을 사 먹는 일도 가뭄에 콩이 나듯 극히 예외적인 분이거든요. 행동거지도 흠잡을 일이 없을 만큼 자기관리가 철저해서 인생 자체가 모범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는 분이 바로 제 아버님입니다. 그런 분이 손주를 위해서 가전제품 일체를 사주겠다고 하시니 어안이 벙벙할 따름입니다. 제가 아들로 살아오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아버님의 숨겨진 마음 한쪽을 보는 것만 같았다고 할까요? 지금부터 십 년 전의 일입니다. 노후준비 방편으로 살고 있던 낡은 주택을 허물고 그 자리에 다가구 주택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지층에 있는 주차장 안쪽으로 근생 이 종 공간을 하나 더 만들었는데 오 년 전쯤 아들은 그 공간을 자기가 쓰고 싶다는 제안을 하더군요. 이유를 물었더니 드럼 교습소를 운영하고 싶다는 거예요. 대학에서 드럼을 전공했기 때문에 개인 레슨을 하면서 학원 강사로 활동 중이었는데 마침 그 공간이 아들의 현실적 눈높이에 맞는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월세와 교습소에 들어가는 세금은 직접 해결할 테니 보증금만 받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자기가 인생을 개척해보겠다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아들은 드럼 교습소를 운영했습니다.
듣기에 따라서는 부모로서 아들에게 월세를 받는 것이 이상할 수도 있지만 사회생활 시작부터 부모에게 기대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아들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물론 아들에게 받은 돈은 훗날 다시 돌려줄 생각으로 아들 모르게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지금 아들은 주어진 환경에 맞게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빠르면 내년, 늦어도 후년에는 교습소를 청산하고 본격적으로 학원을 운영하는 것이 아들의 일 차 목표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어려운 환경에서도 대상별, 단계별 교습 로직을 구축하고 자기만의 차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잘 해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코로나 정국에서도 철저한 방역은 물론이고 치밀하게 회원들을 관리하는 걸 보면서 조금 더 큰 곳으로 나갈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녀들의 홀로서기를 마다할 부모는 없을 겁니다. 독립은 새로운 출발을 뜻하지만 그 이면엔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죠. 부모로서 자식의 독립을 응원하고 형편에 맞게 도울 수 있다면 그보다 아름다운 그림이 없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제 아버님은 손주의 결혼에 초점을 맞추고 아들은 학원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저에게 도움을 요청한 셈입니다. 이 시대의 자녀들이 풀어야 할 미래는 지금까지 부모들이 겪었던 경험과는 사뭇 결이 다른 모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속도와 창의력은 기본이고 엄청나게 빨라진 변화의 주기를 선제적으로 읽어내고 그에 맞게 대응하는 노력이 요구되는 시대를 살아갈 겁니다. 아무쪼록 다음 세대의 주역인 우리의 아들과 딸들이 세상과 마음껏 겨룰 수 있는 내일을 응원합시다. 그러려면 자녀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눅들지 않고 과감히 도전하는 독립 디엔에이를 장착시키는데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것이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녀를 정말 사랑한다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믿읍시다. 자녀 스스로 미래를 판단하고 스스로 주도할 수 있는데 부모가 먼저 나서서 마치 정답을 알려주어야 하는 정의의 사도처럼 앞서가는 것이 과연 자식의 미래를 위해 옳은 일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칫하면 자녀들이 홀로 서기를 위한 자기 도전의 기회를 부모라는 이름으로 박탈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부모의 개입은 최소화하고 자녀들이 스스로 주인공이 돼서 스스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